저 오늘 한 니모. 일단 지금 오늘 한 컨텐츠는 바로 밤에서 살아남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금 유고님이랑 햄주님이랑 같이 하거든요. 이게 접니다.
얘들아, 일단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얘들아.
아니, 아니 뭘 나.
얘들아, 문 잠근대, 문 잠근대.
여러분들 지금 일단은 저희가 이거 빨리빨리 자원 캐자요, 여러분들.
개자연, 개자연 뭐야?
아, 캐요. 근데 일단 돌은 내 거!
아, 빨리 먹어요.
아니, 좀 뺏어먹지 마요. 오케이, 검, 나 2레벨. 님들, 그러면은 님들이 좀 사냥, 아니, 밥, 그 좀비, 자원 캐고, 말이 사냥.
자원, 자원. 사냥, 사장, 사냥, 사냥. 뭘? 아, 밤이다. 이때면
저쪽으로 오세요, 저쪽으로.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저쪽으로. 저 지켜줄게요. 저 검이 2레벨, 저 검 2레벨. 아니, 일단, 여기서 자원 캐, 나무 같은 거. 지켜준다니까요.
나 검 이, 나도 검.
검!
1대.
아니, 검! 아니, 좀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내가 검 한다고 했잖아.
내가 검, 니네 둘은 자원, 알지?
여기 그냥 도끼하고 곡괭이.
아, 그냥 전부 다 같이 해요. 그냥.
뭐야?
<laughs> 전부 다 같이.
그러면 역할을 나눈 보람이 없잖아. 잠깐만, 양쪽에.
곡괭이 레벨업!
얘들아.
죽어.
아, 시끄러워.
일단, 여러분들, 일단은 저희가 한 5일 밤 정도는 버텨야 돼요, 솔직히.
인정.
솔직히 말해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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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근데 여기 나무에서 지푸라기 같은 거 가끔씩 나오는데.
예, 아주 가끔. 코인 2개. 저 코인 12개인데 벌써?
나 14개야.
아, 그래? 여러분들, 일단은 저가 좀, 이거, X, 도끼, X가 도끼예요, 여러분들.
아, 두 개만 써야 되지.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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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임.
영어, X.
자, 여기서 영어를 배워가는 아주 좋은 유튜버입니다.
채널. 여기서도 영어를 배워가는 지푸라기?
지푸라기, 지푸라기. 내가 먹었어.
이렇게. 일단 골고루 레벨업해요. 그 피도, HP도 레벨업 좀 하고.
아, 맞다. HP도 있었지? 이거 왜 이렇게 싸?
응. 원래 써요. 석탄, 석탄, 석탄. 피는 어떻게 채워, 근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
나 83.
자, 돌캡니다, 돌.
두 번 업그레이드 했는데?
잡아야지.
어이씨.
일단 여러 가지로 일단 하자요.
사방에서 딱딱딱딱 소리 들려.
<laughs> 탁탁탁탁탁. 돌 좀, 돌 좀, 돌.
돌은
미스터강 뭐합니까? 자원을 깨야지 말랑.
안 되냐 이게. <laughs> 말랑말랑 됩니다.
말랑말랑 개미다. 저 이거 곡괭이 level up.
일단 모닥불 설치한 재료는 완료됐는데 이건 내구도가 있어서 밤에 설치해야 돼.
일단, 예. 예, 밤에 설치해야 좀 효율이 좋아요.
이거 좀 그 내구
여러분들 근데 제가 진짜 추천하는 게 빅트랩이에요.
아, big trap 이거
빅트랩 몬스터 거의 한방 컷이에요.
Big trap? Big trap, big trap. 작은 트랩 말고. 아, big trap 말고, 아니 <laughs> 작은 트랩 말고 big trap이요.
나 빨리빨리 자원 캐시다, 자원.
어우, 여기서 사방에서 딱딱 소리가.
사방에서 땅땅 소리가 나.
뭐야 이게?
소리 좀 줄일게요, 여러분들. 일단 소리 아예 줄였습니다. 소리 아예 줄였어요, 저.
아니 그렇게 줄이면 어떡해.
지금 저 자원 훨씬 많이 캐고, 현주가! <laughs> 현주가 안녕.
아, hi.
Hi hi.
아, 근데 닉네임 좀 바꾸고 들어오지.
석탄, 석탄, 석탄 캐야 돼요. 아, 저 지금 새로 깔아가지고 깔았는데 지금 다시 줘가지고.
플레이어 8625 저거 저거.
일단은, 밤, 설치, 설치, 설치.
어, 밤.
님 있는데 설치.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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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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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떤 뭐 해골 같은 거 울고 있는데?
여기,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그게 몬스터! 벌, 벌, 벌! 벌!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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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벌은 이렇게 점프하면서 공격하면 됩니다.
Big trap, big trap.
야, 벌 두 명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빨빨빨 잡게. 비칼 설치했어요, 벌써? 야, 벌써 빅트랩? 싫어요? 오기만 해봐라. 넌 죽는다. 와, 죽는 거 실화입니까?
야, 니네 아니 니가 죽이지 말고 얘네 어그로를 끌어서 빅 트랩을 죽여. 아!
아, 그래도 되구나. 여러분들.
오케이. 여기로 와라, 몬스터들아.
벌이다.
일로 와야지. 여기서 사냥하자고요, 미스터 강님.
얘 내구도 개 많이 단다. 하지 마라. 아니야.
근데 일단은.
가격도 싼 데다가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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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돌 좀 기부 좀. 아, 근데 이거 기부가 안 되는데.
기부가 안 돼. 아, 기부 될 수도 있는데 상자가 만약에 있으면. 근데 기계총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와우.
기계총이랑.
이게 있을까요?
Furnace. 아, furnace는 최고 레벨 돼야 돼요, 여러분들.
테슬라 lightning machine 있긴 한데?
Furnace가. 근데 우리 아직까지 못해요. 한 10일 밤 정도 있어야.
이게 재료가, 야, 이거 싼데?
저희가 좀 연습을 조금 해야 돼.
나무 20개, 돌 20개.
어? 나 되는데?
응? 야, 반전?
이거 뭐였지?
아, 그러면 모닥불 설치했는데다.
뭐였죠? 아, 뭐였죠?
라이트닝. 아니, 크래프트에서.
라이트닝? 아, 크래프트에서 라이트닝?
여기 파란색 불 있는데.
공기와 큰 유닛에 라이트닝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거 혹시나 그러니까
네, 내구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혹시나 밤에 설치할게요. 혹시 몰라요. 내구도 있나 없나?
저거 내가 볼 때는 100% 저거 그거 어.
내구도 있어요. 내구도. 저 이제 그 뭐지? 칼 5레벨이요. 알았습니다. 일단 저도
근데 칼만 너무 업그레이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칼만 또 너무 업그레이드 하면 안 돼요. 골고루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많이 많이 해줘야지.
야, 모닥불 내구도가.
나무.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나오죠, 여러분? 사실 긴장해서 그런가?
아, 근데 오늘 하루 종일 계속 발음이 안 좋았어요.
<laughs> 근데 지금
나무 먹지 마요. 저 나무 동생이에요.
나무 기부하실 분.
저 나무 엄청 많아요. 68개요, 68개요.
와, 68개?
내가 나무 킬러였네. 돌 좀 기부 좀요.
일단 곡괭이 3레벨.
돌 기부 좀요.
돌, 여기.
예, 40, 40, 40, 40.
다시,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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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것도 점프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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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짭! 오짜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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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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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42명, 42명, 42명.
쌍사신, 쌍사신! 쌍사신! 와!
야, 40, 40, 40 언제까지 와?
쌍사신!
잠깐만, 이거 뭐야?
근데 겁나 쉬운데?
그러네.
사실이 좀 쉬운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야, 빅트랩 거의 다 부서졌어.
와, 빅트랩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와, 씨. 야, 빨리 만들어야겠다, 빅트랩.
와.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저희가 빨리빨리 좀 사냥하고 올게요. 5일 밤까지 사냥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일단 저희들은 좀 죽었습니다.
저희들이 실력을 키워서 좀 와야 될 것 같은데.
실력은 좀 키우고 와야겠어요. 일단 다음 편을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빠이빠이!